할렐루야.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을 가지고 매일 큐티를 나누고 있는 복음과 기도의 증인 최두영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지옥의 고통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또 묵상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함께 보실 성경 말씀은요, 마가복음 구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 절 말씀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먼저 마가복음 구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십구 문, 사람이 그 타락한 처지에서 비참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는 질문 앞에 우리가 묵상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인간이 죽은 뒤 겪는 비참 중 하나는 천국의 행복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멀리 떨어지는 것이 인간에게 가장 큰 비참입니다. 본래 창조받은 지위에서 떨어진 자는 지옥불에서 영원한 고통을 겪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고통은 영혼과 육체에 모두 임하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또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은 사랑이시 많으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구원하신다고 말하는 만인 구원론을 주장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신 동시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또 연옥에 들어갔다가 나중에 천국으로 갈 수 있다고 가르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성경에 없는 교리를 지어낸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이렇게 저렇게 말하고 가르치면 안 되겠죠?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느냐가 우리에게 기준이 되어집니다. 성경에 의하면 타락한 사람은 영원한 벌에 들어갑니다. 이런 지옥의 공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할 유일한 동기가 될 수는 없겠지만은 인간의 죄와 비참의 결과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성령님께서 이러한 동기를 사용하셔서 불신자를 부르기도 하시는 모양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웨스트 민스터 소요리문답 제십구 문 사람이 그 타락한 처지에서 비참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는 질문에 성경의 근거로 바탕을 한 답을 우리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인류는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졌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에 있으며 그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온갖 비참함을 겪다가 결국 죽음에 이르고 영원히 지옥의 고통에 떨어집니다. 네, 그러면 오늘 묵상한 내용을 가지고 두 가지 질문 앞에 우리가 서보겠는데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죄와 비참함에 빠진 사람의 최종 모습은 어떤가요? 죄와 비참함에 빠진 사람의 최종 모습은 하나님과 멀리 떨어졌고 또 본래 창조받은 지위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지옥불에서 영원한 고통을 겪게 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고통은 영혼과 육체에 모두 임할 수밖에 없다고 우리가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에 의하면 타락한 사람은 영원한 벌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 지옥의 공포가 그들에게 임한다고 우리는 오늘 묵상을 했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성경에서는 사람이 죽은 이후에 어떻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사람이 죽은 이후에 어떻게 되어지는지에 대해서 성경이 증거하는 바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천국 가운데 거하는 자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영벌에 처하게 되어지는 지옥 가운데 처한다고 분명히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묵상한 내용 가운데에 지옥의 고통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묵상을 하였지만은 사실은 지옥의 고통 때문에 두려워서 예수를 믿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을 사랑하여서 예수님 그분과 영원히 살고 싶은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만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두려움으로 시작된 신앙에는 한계가 있지만은 사랑으로 시작되어진 신앙은 한계가 없고 모든 두려움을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의 근거가 되어집니다. 네, 우리 오늘 묵상한 내용이 우리의 삶에 실제되어지는 은혜를 간절히 간구하는 마음 가지고 우리가 함께 또 결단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제 주변에 있는 불신자가 지옥이 있음을 믿게 되는 은혜가 저로 인하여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복음의 통로가 되어지고 복음의 증인이 되어서 저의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소요리 큐티 주님이 하셨습니다.